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6월 넷째 주 신월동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3부 예배 후 연합 권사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건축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별 찬양은 205구역에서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초여름밤의 성령축제 4주차 일정이 28일 금요일 저녁 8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이번 주 강사로는 안재우 복화술 연구소 소장이신 안재우 소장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특별 찬양은 오병이어 찬양 선교단에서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여름 행사를 위한 교육부 자체 강습회가 24일 월요일부터 26일 수요일까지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기도실 및 부서실에서 있습니다. 모든 부서 교사 및 여름 성경학교 보조 교사님들은 참석을 바랍니다. 하람 1일 아기학교가 28일 금요일 오전 11시부터 12시 30분까지 4층 영아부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3개월 이상 된 아기들로 자세한 문의사항은 이진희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영화 천로역정 영화 관람이 23일 주일 오후 4시 목동에 있는 목동 CGV에서 있습니다. 현재 선착순으로 접수 중이고 교회 차량은 오후 3시 20분에 출발합니다. 티켓 가격은 성인 개인은 3,000원, 66세 이상 어르신들은 2,000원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교회에서 지원합니다. 초청자들과 전도 대상자들은 교회에서 전액 지원하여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탈북민 선교대회 및 미주 선교가 7월 11일 목요일부터 26일 금요일까지 미국 시애틀에서 있습니다. 각 선교회별로 미주 선교를 위해 후원 바랍니다. 소천 소식이 있습니다. 이지구 201구역 강희경 집사님, 오계한 성도님 가정에서 강희경 집사님의 부친 되시고 이 청년의 오세림 자매와 고등부의 오세찬 학생의 조부 되시는 고 강문홍 성도님께서 73세로 지난 20일 목요일 낮 12시 26분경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셔서 장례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만나시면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요 전도특공대 종강예배가 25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기도실에서 있습니다. 강사로는 고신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늘푸른 실버대학 종강예배가 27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기도실에서 있습니다. 강사로는 고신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이번 주 주일 식사봉사는 105, 108, 110구역입니다. 꽃꽂이 헌금으로 김옥자 권사님 가정에서 남편 이성두 권찰 오주기 추도에 감사해서, 홍기순 권사님 가정에서 범사에 감사해서, 김재원 이선희 집사님 가정에서 범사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꽃꽂이 예물을 드려주셨습니다. 이 밖에도 주보접기와 차량 운행, 주차 사역과 찬양대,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손길 위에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드립니다.